너만 보면 맘이 터질 거야. 어, 그러니까 텐션을 계속 올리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, 아, 안녕, 클레오파트라. 아, 세상에서 제가 아, 하는 포테이토치그 포테이 하면, 안녕, 클레오파트라. <laughs> 세상에서 제가 하는 포테이토치 안녕, 클레오파트라. 이런 건가요? 아, 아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 자, 자, 저 앞에 천상히 <laughs> <작상에> 놔주세요. 안녕, 클레오파트라. 아, 좋아. 제가 너무 좋아. 제가 는포테이토치 안녕 클레오파트라 <Off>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 파테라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. 아 틀렸는데요? 틀렸는데요? 틀렸어요. 틀렸어요. 세상에서 제일가는 포테이토칩. <웃음> <웃음> 아, 꼬집어 면안 되네. 안녕, 우리는 빛, 비 세상에서 제